제가 여러분 한번 별을 100개 출력해 볼게요. 그러면 여러분이 보통 어떻게 하냐? 이런 거 하나 만들어 놓고 str 플러스 별 이렇게 합니다. 요거를 100개 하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print ln 출력하면은 별 몇 개 나오죠?
세 개.
그쵸? 3개 나옵니다. 보이시죠? 별 3개 나오는 거. 자, 문제 있나요? 이 코드에 문제점이 있을까요? 잘 나오죠? 그쵸? 문제 없어 보입니다. 근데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잘못한 게 뭘까요? 여러분, 이제 요걸 한번 기억하세요. String은요, 불변 객체입니다. 불변이라는 거는 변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좀 어려운데 잘 보세요. 제가 String str1 abc, 자, 그 다음 여러분 지금 적지 말고 설명 들으세요. 자, 적는 거는 나중에 뭐 영상 보고서 그때 천천히 정리해도 되니까. 여러분, 실제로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문장 객체 몇 개일까요? 한 개일까요? 세 개일까요?
세 개.
세 개?
자동입력 한 개.
그쵸. 지금 얘는 메모리 절약 모드죠. 그럼 몇 개 만들어졌다? 사실 한 개다. 그럼 str1, 2, 3은 전부 누굴 보고 있다? 얘를, 그쵸. 얘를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그렇다면 이 객체가 한 개인데 이 객체 시청자가 몇 명이냐? 세 명이에요. 세 명. 물론 안에 있는 this까지 하면은 시청자는 4명이겠지만요. 아무튼 객체 외부에서 얘를 바라보고 있는 애는 총 3명이다. 그런데 이게 만약에요, 이제 점점 시청자가 많아져서 100명까지 이걸 보고 있대요. 그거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요, 뭐 정말 중요한 축구 경기가 있어요. 근데 그걸 TV 한 대로 보고 있다. 그 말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실까요? 자, 엄청 커다란 TV 한 대로 이제 시청자가 100명이에요. 100명. 볼 수 있겠죠? 보는 거 가능하죠?
네.
그쵸? 근데 이 상황에서 갑자기 이 100번째 녀석이 자기는 다른 채널로 돌리고 싶대요. 돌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왜? 다른 사람이 피해를 보잖아요. 나머지 99명은 열심히 축구 경기 보고 있는데 갑자기 얘는 뉴스 보고 싶대요. 돌릴 수 있나요? 아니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 str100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내가 지금 비록 ABC를 가리키고 있지만 여기에다가 D를 조금 추가하고 싶은데 하고서 str 100 플러스 D 라는 걸 합니다. 이거. 그러면 사실 이 100이라는 녀석은요, 자기만의 TV를 바라보고 있는 건가요? 아니면 공공재를 바라보고 있는 건가요? 지금.
자,
자, 여기까지 봤을 때 이 TV가 지금 공공재인가요? 아니면 자기 건가요?
공부.
공공재죠. 여러분, 공공재는요, 이제 한 사람이 그냥 마음대로 바꿔버려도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되겠죠. 왜냐? 나머지 99명의 애들은 자기가 ABC 바라보고 있는 줄 알았는데 전혀 상관없는 뜬금없는 얘 때문에 갑자기 ABCD가 나오잖아요. 이해되실까요? 여기까지 이해되실까요?
네.
그러니까 열심히 축구 경기 보고 있었는데 나 갑자기 뉴스 보고 싶어 해가지고 뉴스 보면은 나머지 99명도 결국 뉴스를 볼 수밖에 없겠죠. 그쵸? 그래서 문장은요, 한번 만들어 놓으면 수정이 막혀 있습니다. 이거 우리가 여태까지 요렇게 추가를 했었죠. 그쵸? 근데 잘 됐잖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한 다음에 str 100 이거 하면 뭐 나오죠?
ABC.
ABCD 나오죠? 그쵸? 그럼 어떻게 된 걸까요? 분명 String은 불변이라고 했는데. 자, 바로 이때 이제 무슨 짓을 하는 거냐면 실제로 우리가 요렇게 했을 때 이제 생각하는 건 뭐냐? 아, ABC라는 문장 뒤에 D가 붙는구나 라고 생각하셨죠?
네.
그쵸? 이게 합쳐져 가지고 결국에 ABCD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하셨을 텐데 아닙니다. 그냥 ABCD라는 전혀 새로운 객체를 아예 다른 곳에서 생성하는 거예요. 그 다음 이제 100은 뭘 바라보고 있다? 요걸 바라보고 있다. 왜 이렇게 했는지 아시겠나요? 왜?
나머지 애들이 공공재 모드잖아요. 이해되실까요? 여러분, 공공재 모드는요, 절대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D 하나 추가하는데도 객체를 새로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정말 불합리한 일이 생기는 거죠. 이게 정말 불합리하다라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여러분이 만약에 별을요, 엄청나게 많이 찍었다고 해볼게요. 자, 이런 거. 자, 열심히 막 찍어놨어요. 근데 여기서 누군가가 야, 별 하나만 더 붙여봐 라고 하면은 여러분 그냥 상식적으로 그냥 요거 지금 이 별에다가 플러스 별 하나만 더 붙이면 되겠죠? 그쵸?
네.
자, 이렇게 붙여가지고 다시 출력했을 때 얘 붙인 것까지 나오는 게 맞나요? 아니면은 얘를 위한 객체를 하나 새로 만드는 게 맞나요?
새로 만.
상식적으로는 얘를 그냥 별 하나 붙인 거를 수정하면 되는데, 근데 고작 별 하나 붙였다고 객체를 새로 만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str 자, 요렇게 하죠. 별 하나 붙여봐 라고 해서 요렇게 하죠.
네.
그쵸? 그럼 이렇게 하면은 내부적으로 무슨 일이 벌어지냐? 되게 멍청하게도 얘는 기존에 있던 걸 그대로 두고 이거를 그대로 하나 복사한 다음에 별을 하나 더 붙인 버전을 만듭니다. 자, 이제 이거를 기억하면은 이 코드가 얼마나 끔찍한지 아시겠나요? 만약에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별을 계속 이어 붙여요. 처음에는 이렇게 있다가 다음 for문 돌려가지고 int i는 0, 나 i가 어디까지? 100, i 뿔뿔. 자, 열심히 for문 돌리겠죠? 자, str1 플러스 별 요렇게 이렇게 하겠죠?
네.
그 다음 어떻게 한다? 점 out 점 println 해가지고 str1 출력하겠죠? 물론 여러분 결과 잘 나옵니다.
100.
100개 잘 나오죠? 근데 이게 내부적으로는 어떻게 돌아가고 있다? 처음에 이렇게 만들어요. 자, 제가 이거 내부 시스템을 보여드릴게요. 자, 처음에 만들고 그 다음에 이런 객체 만듭니다. 그 다음 어떻게 한다? 이거 만들어요. 그 다음 어떻게 한다? 이거 만들어요. 이 짓을 몇 개까지?
100.
그쵸? 곱하기 100개까지 합니다.
그럼 내부적으로 보면은 계속 이런 식으로 하나씩 붙이고 또 붙이고 이렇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어떤가요? 맨 아래 거를 만들기 위해서 몇 개가 만들어지죠? 쓰지도 않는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지죠. 그쵸? 너무 불합리하잖아요. 물론 우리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뭐 사실 알 바는 아니에요. 그쵸? 근데 내부적으로는 이런 메모리 낭비가 사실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실무에서는요, 이런 메모리 낭비 같은 것도 최대한 절약할 수 있으면 절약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뭘 쓰냐면 String builder라는 걸 씁니다. 자, 제가 String builder를 이제부터 좀 알려드릴게요. 얘는요, 이제 그런 거예요. Println, println. 자, 별 100개를 만들기 위한 아주 아주 끔찍한 방법이고요. 이렇게. 근데 보통은 어떻게 만드냐? 자, StringBuilder buffer 말고 builder라는 게 있습니다. StringBuilder. SB new StringBuilder. 자, 이런 걸 하나 만들어요. 근데 얘는 뭐다? 내부적으로 있는 애겠죠? 내부적으로. 이렇게. String builder는 그럼 뭘 하는 애냐? 말 그대로 그냥 String 이런 객체를 만드는 애입니다. Builder가 이게 뭐 만들다 세우다 그런 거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이제 for문 돌려서 int i는 0부터 i가 100까지. 그러면 0부터 이제 99, 총 100개죠. I plus plus 한 다음 sb.append만 하시면 됩니다. Append가 이제 추가하다 뭐 그런 거죠. System.out.println sb.to string. 얘는 근데 to string 좀 붙여주셔야 돼요. 자, 아까 이거였죠? 이렇게 println 이죠. 이런 식으로. 자, 이게 끝입니다. 열심히 얘도 100개 만들고 얘도 100개 만들죠. 결과는 똑같아요. 결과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만들어지냐? 자, 얘는요, 지금 이런 과정을 거치는 게 아니라 그냥 한 번에 한 번에 만들어집니다. 한 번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중간에 쓰지도 않는 이런 것도 있죠. 이런 것들.
네.
이런 것들 안 하고 그냥 한 번에 만들어요. 그냥 만약에 별 처음에 한 개 있었다. 근데 세 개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별 하나, 둘, 그냥 일반 버전으로 만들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우리 눈에는 이게 보이는 겁니다. 내부적으로는 이런 쓰레기들이 발생한 거죠. 근데 String builder는 그런 중간 과정 없이 이렇게 만들어 버립니다. 이해되실까요?
네.
자, 정리. 여러분, 여러분이 문장을 한 번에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그냥 뭐 예를 들어 안녕하세요를 쓰려 해요. 그럼 그냥 이렇게 만들면 돼요. 자, String str 하고 안녕하세요 만들면 됩니다. 근데 이게 그게 아니라 String str 1에 안 놓고 그 다음에 str 2에 1 하고 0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추가를 해서 안녕하세요를 만들어야 된다 하면은 무조건 그럴 경우엔 String builder를 만드시는 게, 아, 쓰시는 게 낫습니다. 이렇게 추가 추가 추가한 다음에 그냥 toString으로 예, 표시해주면 돼요. 그럼 내부적으로 얘는 용량 낭비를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String builder라는 게 있다.